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체크해볼 종목은 바로 평화홀딩스라는 종목이고요. 금일 15% 넘는 급등이 나오면서 엄청난 거래량이 동반이 되고 있죠. 앞으로 이 종목 왜 계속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 이에 대한 자세한 정보와 전략 오늘 알아가시길 바라면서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평화홀딩스 본격적으로 파헤치기 전에 저에게 위에 번호로 문자 보내주셔서 이전부터 전략 받아가신 분들 오늘 무려 20% 넘는 수익을 보고 계실 겁니다. 네, 평화홀딩스 문자 주신 분들 가격 전략 잘 받아가셨죠? 매수가 3,700원 오늘 드렸고요. 목표가는 4,600원 제시드렸습니다. 네, 손절가는 3,500원 이하 말씀드렸지만 터치조차 하지 않고 오늘 슈팅이 굉장히 크게 나왔었죠. 네, 당연히 이제 여러분들 주식 하실 때 이 비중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제가 투자 포인트 정확하게 말씀드렸죠. 이 정부에서 수소산업을 육성하겠다라는 소식이 들려오면서 이 평화홀딩스 예전부터 수소 관련주로 엮였었죠. 이에 따라서 앞으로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추천을 드렸습니다. 게다가 가장 결정적인 거, 최근 우리 시장 전기차 관련주들 중장기적으로 엄청나게 급등을 하고 있죠. 그런데 여러분들 전기차 다음에 무엇인지를 보셔야 됩니다. 바로 그 다음이 수소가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러한 관점에서 투자 포인트 짚어드렸고요. 네, 문자 보내주셔서 이 전략 받아가신 분들 수익 정말 축하드리고요. 앞으로 평화홀딩스 한두 번이 아니라 두세 차례, 세네 차례 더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평화홀딩스 못 잡으신 분들 오늘 꼭 가격 전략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주식은 상승하면 항상 조정이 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추후에 다시 이 저렴하게 굉장히 싸게 살 기회 반드시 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수익 보신 분들도 꼭 다시 한번 가격 전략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또 추가적으로 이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도 꼭 추후 가격 전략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위에 번호로 구독이라는 두 글자 보내주시면요. 앞으로 평화홀딩스 이 가격 전략 어떻게 가져가셔야 될지 정확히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셔서 추후에 가격 전략 꼭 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추가적으로 여러분들 주식으로 수익을 보기 위해서는 이 기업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것도 남들이 모르는 중요한 정보를 알아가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겠죠. 네, 이 영상에서는 미처 다 담기에는 민감한 부분들 제가 이 평화홀딩스 기업 리포트 따로 적어드리고 있으니까요. 네, 이것 또한 참여 방법 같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위에 번호로 네, 평화라는 두 글자 보내주시면요. 이 PDF 파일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요. 네, 꼭 놓치지 마시고 많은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특히 나는 작년 그리고 올해 상반기에 주식 손실이 너무 심각하다 하시는 분들 당연히 지금부터 종목 선정을 굉장히 잘 하셔야 됩니다. 이 하반기 그리고 내년에는 이 돈이 몰리는 섹터가 따로 있기 때문에 아무 종목이나 절대로 매수하시면 안 되고요. 최근 2차전지 다음으로 돈이 몰릴 섹터를 여러분들이 찾아가셔야 된다라는 거죠. 이 평화홀딩스 전기차 다음 이 수소차 관련주로서 앞으로 급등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자세한 이 기업 내용과 가격 전략 가져가셔야겠죠. 네, 최근에 이 정보만 받고 나몰라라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셔서 저 역시도 저희 구독자님들에게만 드릴 수 없겠죠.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누르는 거 어려운 거 아니시죠? 네, 한 번씩 눌러주시고 위에 번호로 네, 평화라고 보내주시면요. 네, 이 자세한 기업 내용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네, 꼭 받아가셔서 이번 하반기 그리고 내년 상반기에는 꼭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네, 정부 수소산업 육성 소식이 발표가 되었습니다. 11월 10일 저번 주에 발표가 되었지만 이 이슈가 지금까지 이어오고 있는 거죠. 그만큼 수일 전에 나왔지만 지금까지 이어오고 있다라는 것은 그만큼 이 지속성이 강하다라고 볼 수 있고요. 단순히 이제 일회성 테마가 절대 아니다라는 거죠. 네, 내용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이 평화홀딩스의 자회사가 있죠. 바로 평화산업이요. 현대자동차의 이 연료전지 스택 그리고 가스켓 등 수소차를 만드는 데 있어서 이 핵심 부품들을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부에서 지금 수소경제를 밀 수밖에 없는 이유 바로 친환경 정책 때문에 그렇죠. 네, 우리가 2030년까지 이 내연기관차를 전부 다 퇴출을 시킨다라고 해요. 이건 비단 국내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현재 지켜야 되는 의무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지금 전기차로 대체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네, 그런데 모든 산업의 기술은 시간이 지날수록 발전이 되듯이 전기차 역시도 앞으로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더 높은 수준의 기술을 요구할 수밖에 없는데 이에 따라서 이 수소 전기차가 앞으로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수소 기술이 들어가게 되면 현재 내연기관 수준의 이 수명과 또 전기차 수준의 연비를 갖출 수 있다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효율면에 있어서 엄청나게 좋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요, 2030년까지 현재 수소상용차가 사실 200대 수준밖에 안 됩니다. 전기차보다도 활용이 안 되고 있는데 그 이유는 뭐냐? 바로 진입장벽이 상당히 높기 때문이죠. 여러분들 기술에 있어서 진입장벽이 높다라는 것은요, 그만큼 이 기술 수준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고요. 현재 수소상용차를 앞으로 2030년까지 3만 대로 늘릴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완성이 되진 않았지만 앞으로 이 기술 수준이 굉장히 높은 이 고분자 전해질 그리고 알칼라인 수전의 국산화 진행 시에는 앞으로 고효율화 그리고 이에 따른 생산 비용을 절감할 수 있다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고요. 그러면 드디어 우리가 원하는 이 내연기관 수준의 수명을 가질 수 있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전기차 수준의 연비를 갖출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수소산업이 현재 전기차에 비해서 상당히 밀리고 있지만 언젠가는 개발이 돼야 하는 이 산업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현재 수소차는 전기차보다 당연히 한 단계 step up이 된 개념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개발이 상당히 느린 편인데 이 얘기는 뭐냐? 지금 전기차가 2030년까지 생산량이 엄청나게 늘어나는 게 지금 기정사실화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전기차 관련주들 바닥에서부터 최소 다 5배, 10배 이상 올랐습니다. 그런데 이 전기차 관련주들 앞으로 추가로 상승 여력은 더 있지만 언제까지고 계속해서 끊임없이 올라가진 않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 돈들이 다 어디로 가냐? 앞으로는 이제 수소 관련주로 옮겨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 당장에 상용화되는 건 전기차이기 때문에 이쪽으로 당연히 돈이 몰릴 수밖에 없어요. 그렇지만 이것도 한계가 있을 거고 언젠가는 이 수소와 전기가 결합되는 이 기술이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결국에 이 전기차 다음 섹터는 바로 수소다라고 인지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준비를 하셔야 되지 추후에 지금 전기차 관련주들처럼 이미 몇 배 이상 급등하고 난 뒤에 보면 늦는다라는 겁니다. 네, 지금 전기차 관련주 이 중장기적으로 수익을 보고 있는 사람들은 사실 이 밑에서부터 이미 준비를 해왔다라는 거예요. 지금 수소차도 아직까지 바닥에 있기 때문에 네, 여러분들 이 기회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되겠죠. 네, 보시면 아직 시작도 안 했다라는 겁니다. 이 평화홀딩스 과거에 2,000원대에서 7,000원까지 정말 단기간에 급등을 했던 종목인데요. 앞으로도 이 수소에 대한 기대감을 받게 되면 충분히 2배, 3배, 4배까지 상승을 할 수밖에 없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제 막 바닥권에서 이 turnaround하는 시점에서 여러분들이 좀 주목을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항상 중요한 거, 올라갈 때 보면 이미 늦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부터 여러분들 준비를 하셔야 되는 거고, 전기차 관련주에서 지금 수소까지 넘어오는데 사실 시간 문제입니다. 이 주식시장에서 돈이라는 것은 항상 돌고 돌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혹시라도 2차전지 관련주들 못 잡으신 분들, 지금이라도 들어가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실 게 절대 아니고요. 이미 오를 대로 오른 종목은 보유자의 영역입니다. 그럼 2차전지 다음으로 올라갈 종목, 아직 바닥에 있는 종목을 여러분들이 찾으셔야겠죠. 그게 바로 그 다음에는 수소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네, 보시면 7,060원대부터 계속해서 장기적인 하락세를 걸어왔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 장대 양봉을 그리면서 이 매집했던 흔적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오늘 이 저항선을 돌파를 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단기간 조정을 받고 다시 상승을 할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가격 전략 정확히 알고 가셔야겠죠. 네, 다시 한번 오늘 수익 보신 분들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이거 놓치신 분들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조정 나올 때 정확한 매수가 그리고 매도가 알고 가셔야 된다라는 거고요. 앞으로 2차, 3차 파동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우리 구독자님들은 꼭 이 정보 받아가셔서, 그리고 이번 하반기 그리고 내년 상반기까지는 꼭 내 수익 실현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주식은 무조건 타이밍이에요. 타이밍을 놓치게 되면 어떻게 되죠? 하다가 구경만 하다가 이제 고점에서 잡는 경험 굉장히 많이 하셨을 겁니다. 이런 거 절대로 하시면 안 되겠죠. 절대로 꾸준하게 수익을 볼 수 없기 때문에 지금 바닥권에 있을 때 정확한 가격 전략 그리고 목표가 가져가셔야 된다라는 거, 네, 다시 한번 좀 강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목표가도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가 어디서 팔아야 될지 정확하게 모른다면 수익 실현조차 할 수가 없다라는 거고요. 종목 선정만큼 이 가격 전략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아직도 참여 못하신 분들은 이 7205-2725번으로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구독이라는 두 글자 보내주시면요. 이렇게 자세한 가격 전략과 투자 포인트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꼭 놓치지 마시고 많은 정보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욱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